보니까 참 문자도 많이 쓰고 글을 많이 쓰고는 있네요.
예, 누가 이거를 좀 계량해 봤나 봐요.
예.
그랬더니 그냥 SNS 일상적으로 쓰는 보통의 사람들이 1년에 책 한 권 이상 분량을 쓰고 있답니다.
아, 그 정도로 많이 쓰고 있구나.
SNS에. 예.
부지불식간에.
생각해보면 그렇습니다.
예.
늘 쓰고 있으니까요.
맞아요.
네.
뭐 작가란 본래 글을 쓰는 직업이긴 하지만 그 중에서도 정지우 작가는 글을 많이 쓰는 것으로 유명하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지난 20여 년간 소설, 인문서, 에세이, 칼럼, 서평, 평론, 동화, 그야말로 장르를 가리지 않고 글을 써왔고, 그렇게 해서 인스타그램에는 절망이 없다, 행복이 거기 있다, 한 점 의심도 없이, 또 고전에 기대는 시간, 분노사회, 청춘 인문학, 그러니까 에세이스트로서 또 문화평론가로서 그러니까 아주 다양한 글쟁이의 면모들을 보이면서 아주 활발하게 집필 활동을 해왔는데요.
그렇군요. 예.
이런 집필 작업 이외에도 수년 전부터 또 소셜 커뮤니티에 매일 한 편씩 글을 올리고 있습니다.
예.
또 이에 또 더해서 글쓰기를 통한 연대 이런 것들을 꾀하면서 동시대의 여러 젊은 작가들과 함께 구독 서비스, 책장 위의 고향이라든지 또 뉴스레터, 세상의 모든 문화 이런 것들을 기획하고 여기에 직접 참여해서 또 글을 여기서 쓰고 있거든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런 활동 중에 또 2021년이죠. 작년 초반에 변호사 시험에 합격을 해서 변호사가 되기도 한 그런 작가이기도 합니다.
대단합니다. 정지우 작가의 글쓰기도 본격적으로 짚어보죠.
예. 이 글을 쓰고자 하는 사람들은 많지만 또 글쓰기 시작을 아무래도 주저하거나 머뭇거리는 그런 분들도 많은데요. 시작할 동기를 찾지 못하는 경우가 대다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자는 이런 분들에게 글쓰기에 대한 뭔가 부수적인 동기를 찾아라. 그러니까 글쓰기를 막 오로지 글쓰기만을 목적으로 하는 글쓰기를 하지 말고 그보다는 부수적인 동기를 찾으라, 이렇게 충고를 합니다.
예. 예.
네, 그러면서 이것을 깨달은 자신의 아주 재밌는 경험 이런 것들을 들려주기도 합니다.
어떤 경험인가요?
참 이렇게 작은 데서 이 작가들은 인생의 어떤 큰 교훈이나 이런 것들도 건져 올리는구나 싶은데요.
그게 그런 섬세함과 또 예민함이 있는 거죠, 작가들이.
그렇죠.
예.
예, 정지우 작가 글이 특히 그렇습니다. 이 어느 여름날 운동을 하기 위해서 계단 오르내리기를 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예. 예.
근데 아무래도 이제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이제 포기하고 그만두고 싶죠.
예.
근데 자신의 의지를 잡아준 것이 바로 이 모기였다라는 겁니다.
모기요?
예, 이렇게 여름에 아파트 계단 이런 데를 오르내리면 보면 모기들이 많잖아요.
예.
이게 분명히 모기들 가만히 두면 집으로 들어와서 내 아이들을 물 수도 있겠다.
예.
그래서 전자 모기채를 하나를 들고 그리고 아파트 계단을 또 걸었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모기를 열심히 잡으면 내 아이를 물 수도 있었을 한 마리의 모기를 죽이는 셈이다. 이런 생각 때문에 계단 오르내리는 이 지속적인 힘으로 이것이 작동했다는 거죠.
예. 아, 예.
이 부수적인 목적이.
예, 예.
<laughs> 그래서 바로 이런 비유를 통해서 저자는 꾸준한 글쓰기에 우리가 성공하지 못하는 이유가 부수적인 욕망을 붙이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러면서 이런 이유, 부수적인 이유들을 한번 찾아보라라고 충고를 하는데, 생각해보니까 이게 뭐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 글쓰기 자체를 굉장히 흥미롭고 재밌게 만들어줄 수 있는 요소잖아요. 그러니까 이 책에서도 보면 가령 뭐 편지로 여자친구를 감동시켜 보겠다, 이런 부수적인 목적이라든지.
이성에게 인기 좀 끌어보겠다. 그런 것도 뭐 부수적 동기가 될 수 있고요.
그렇죠. 그러면서 등장시키는 그 예가 도스토옙스키가 도박벽이 있었잖아요.
예.
도박하다 빚에 쫓겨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글을 팔아서 이제 빚을 갚아야 됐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썼던 작품들이 명작이지 않느냐.
쓰지 않으면 안 될 상황이었던 거죠.
그래서 요즘 같으면 이제 SNS에서 아주 자신을 매력적으로 보이기 위한 이런 부수적 목적을 한번 가져보는 것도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거 말고 또 정지우 작가가 소개하는 글쓰기 노하우 어떤 게 있습니까?
이것 굉장히 저는 인상 깊었는데요. 지연 그리고 절제, 이것도 정지우 작가의 글쓰기 기술 <laughs> 중에 하나입니다. 지연이라는 거 늦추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글의 내용적 핵이 될 부분을 가능한 한 직접적으로 지시하지 않고 미루면서 그러한 미룸의 시간, 기다림의 시간 속에서 피어오르는 언어를 건져내는 일, 이렇게 쓰고 있거든요.
예. 예.
이게 무슨 얘기냐 봤더니 가령 왜 우리가 뭐 짧은 글을 쓰면서도 뭐 영화를 봤어.
예.
좋았어.
예.
좋았어 하고 나면 그 다음에 할 얘기가 별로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좋았다, 행복했다, 즐거웠다 이런 것처럼 감정을 원초적으로 드러내는 일을 가급적이면 뒤로 미루거나 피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공간 안에 내가 뭔가 쓸 수 있는 공간, 그 어떤 여지가 생긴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런 지연이 이루어질 때 드넓고 풍성한 어떤 커다란 덩어리로 완성된다.
예.
그리고 바로 이것이 글쓰기의 결실이다. 이렇게 이 책에서는 이야기를 합니다.
예.
또 한편으로는 뭐 이렇게 단문을 써라 라든지 접속어 쓰지 마라. 이게 보통 글쓰기 책들이 많이 얘기해주는 어떤 통념 같은 거잖아요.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거죠. 예. 예.
교본같이. 근데 이런 것들을 좀 반박하는 그런 주장을 책에서 하고 있습니다. 무엇이든 특정 매뉴얼을 만들어 신봉하는 사람들은 그에 복종함으로써 불안한 자신의 존재 기반을 얻고자 한다. 그런 경우 문장에 대한 자연스럽게 아름다운 감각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다.
자신의 글을 객관화할 수 있는 훈련을 하는 것과 특정 스타일을 강요하는 건 차원이 다른 문제, 이렇게 저자는 설명하는데, 그러니까 굳이 그런 부분들에 그렇게 얽매이지 말라라는 것이죠.
예.
그러면서 특정 매뉴얼에 너무 구애받지 말고 자신이 쓰고 싶은 문장 자유롭게 구사해봐라. 그러니까 아무래도 글쓰기가 자유롭고 재밌어야 계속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또 계속해야 글이 늘기도 하고요. 그런 이야기들을 해주고 있습니다.
부담을 좀 줄여주기 위해서 이런 말씀을 한 것 같은데 작가가 이 책에서 말하는 글쓰기의 핵심이라면 뭘까요?
네. 이 정지우 작가는 글쓰기의 핵심에 대해서 아주 재밌는 이야기를 하는데 지지받는 느낌, 이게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쓰고 나서 혼자 볼 일기가 아닌 바에는 글은 반드시 독자를 필요로 한다라는 거죠. 그건 역시 글을 쓰는 작가가 글쓰기를 위해서 꼭 해야지만 하는 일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타인을 의식해야 한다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독자는 내 가족이 될 수도 있고 동네 친구가 될 수도 있고 또 SNS의 팔로워나 블로그의 이웃이 될 수도 있다.
예.
그러면서 글쓰기란 흔히 말해지거나 보이는 것 이상으로 타인들과 강력하게 관계 맺는 행위이며 타인들로부터 힘을 얻는 일이다. 이렇게 쓰고 있는데 굉장히 인상적인 대목이었어요. 특히 에세이의 경우 그야말로 일기가 되지 않으려면 자신의 개인적인 경험에서 물론 이야기는 시작이 되지만 결국에는 이런 보편적인 공감대의 영역으로 나아간다는 이런 사실을 우리가 명심해야 한다라고 책에서 조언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 제목이 우리는 글쓰기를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인데 그 뒤에 그럴 필요 없다라고 이제 그런 말이 생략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자는 사실 글쓰기는 언어적 행위이지 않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사람들과 수다를 떨고 대화를 나누는 일과 본질적으로 크게 다르지 않다. 그러니까 마음 편하게 좀, 예, 그 글쓰기에 대해서 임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조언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 이 책의 출간 의미를 요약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을까요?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나는 많은 사람들이 글쓰기를 통해 위안받기를, 그의 삶이 보다 나은 쪽으로 인도되기를 바란다. 내가 그랬으므로, 이렇게 쓰고 있는 대목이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책은 그 자체로 자신의 삶이 어떻게 글이 되는가라는 점들을 보여줍니다. 무엇보다도 작가는 실제로 자신이 매일 글을 쓰면서 깨닫게 된 그 글쓰기의 힘을 자신의 삶을 통해서 이렇게 생생하게 증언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책은 단순한 글쓰기 노하우 이런 것들을 넘어서서 삶과 자신의 글이 맞닿아 있다라는 이게 이제 글쓰기의 본질인데요. 이런 부분들을 정말 허위나 과장 없이 정말 가장 솔직한 목소리로 들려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지우 작가는 꼭 글로 먹고 사는 전업 작가 이런 게 아니더라도 자신의 정체성의 일부로서 많은 사람들이 작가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가령 아나운서라는 직업이지만 또 글 쓰는 정체성 하나를 더 갖고 있고, 나는 또 건축가지만 글 쓰는 직업을 하나를 더 가지고 있고, 이렇게 생각했으면 좋겠다는 거죠. 그래서 자신의 체험을 통해서 글을 쓰는 사람은 좋은 것을 얻게 된다. 이것을 자신은 깨달았기 때문에 그 바로 깨달음을 나누고 싶어서 이 책을 썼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정지우 작가의 우리는 글쓰기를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에 이어서 두 번째로 만날 책은 어떤 책입니까?
예, 다시 책으로라는 제목의 책입니다. 순간 접속의 시대에 책을 읽는다는 것이라는 부제가 달려 있는데요. 이 책을 쓴 메리언 울프라는 사람은 인지신경학자이고 또 아동 발달학자이기도 하고요. 특히 읽는 뇌, 그러니까 뭔가를 읽는, 그 문자를 읽는 그런 뇌 분야의 세계적인 연구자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 책, 그러니까 다시 책으로라는 이 책은 쉴 새 없이 디지털 기계에 접속하면서 그야말로 순간 접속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현대인의 뇌가 인류의 가장 기적적인 발명품이기도 한 독서, 읽기, 바로 이런 행위, 특히 그 중에서도 깊이 읽기라는 능력을 완전히 잃어버리게 만들 수도 있다라는 점들을 경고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주 광범위한 자료, 생생한 사례 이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그러니까 역사와 문화, 과학을 막 넘나들면서 이야기를 펼치는데요. 오늘날 우리가 만들어낸 기술이 우리의 읽는 능력, 여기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또한 이것이 인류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 여기에 대한 아주 깊이 있는 통찰을 던져주고 있는 책이기도 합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책은 쓰기에 관한 책이었고 이번 책은 이제 읽기에 관한 책인데 이런 연구를 하게 된 계기가 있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저자가.
이 메리언 울프의 전작이 책 읽는 뇌라는 책이었거든요.
책 읽는 뇌. 예.
네. 인간은 읽는 능력을 타고나지 않았고 문해력이라는 것, 그러니까 문장을 해석하는 능력은 호모사피엔스의 가장 중요한 후천적인 성취 가운데 하나다라고 강조를 합니다.
예. 예.
특히 깊이 읽기라는 이런 부분들은 독자가 문장에 담긴 감정을 느낄 수 있게 해주고 타인의 관점을 옮겨가게 도와주기도 하고 또 유추와 추론 이런 것들을 통해서 비판적 사고를 가능하게 만드는 아주 중요한 인간의 가장 중요한 능력 중에 하나라는 거죠. 그런데 이제 세상이 인쇄 기반 문화에서 디지털 기반 문화로 급격하게 변화하면서 그야말로 하루에 6시간, 7시간
왜 끌리고 있잖아. 두근 over, 윙크 반짝 over. 내 맘을 받아줘. Over and over and over. Oh, oh, 오직 너를 향해 이렇게 외칠 거야. 이런 내 맘 왜 몰라. 바로 나야. 만나고 싶어. 어디 있니? 너의 세계가 궁금해. 같은 순간 다른 공간 같은 꿈을 꾸는 너와. Okay, I'm gonna be a star. 더 확실한 게 my styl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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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Come and get ya. 저기 보인다 over, over. 놓치면 game over, over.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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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손을 잡아줘.